안녕하세요. 말본TV 삼백오십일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건설현장 용어 바로잡기 백칠십사 번째 시간으로 빠찌링이란 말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빠찌링이란 인테리어 분야에서는 물론 일상에서도 흔히 듣고 쓰는 말이죠. 싱크대와 같은 가구의 문짝을 닫았을 때 밀려나지 않도록 자석이나 스프링을 이용해 잡아주는 장치를 말합니다. 네이버에서는 빠찌링, 빠찌링, 빠찌링 등으로 이미지들이 검색됩니다. 의성어 같기도 한데 네이버 사전에서는 검색이 되지 않고 블로그나 지식인 등에서도 빠찌링의 어원에 대해 궁금해하는 질문이 더러 올라와 있습니다만 일본어인 듯 이런 답변은 있으나 명확한 답을 찾기가 어렵습니다. 야후자판에서 빠찌링, 빠찌링구 등으로 검색해보니 가장 근접한 발음으로 빠찌링 카메라가 이미지로 검색됩니다만 장난감 즉석 카메라의 상표명으로 쓰인 듯하여 해당이 안되며 빠찌리 가나구를 검색해보니 바로 우리가 말하는 빠찌링 이미지들이 뜹니다. 일본 백과에서 빠찌리로 검색하면 사물이 찢어지거나 쪼개지거나 다치거나 가볍게 부딪히거나 하는 소리 또는 그런 모양을 나타내는 말, 이렇게 설명하는데 부사적인 뜻이므로 의성어로 쓰인 듯 합니다. 가나구란 가구에 붙이는 금속재의 고리, 자물쇠, 손잡이 또는 세공품의 총칭, 가나모노 이렇게 설명합니다. 결국 의성어인 일본어 빠찌리가 우리에게 빠찌링으로 변형되어 전해진 듯합니다. 빠찌링과 비슷한 이름의 빠찡조를 검색하니 우리가 매미고리라 말하는 잠금장치가 뜨는군요. 매미고리의 어원이 궁금합니다만 이름은 참 예쁘네요. 빠찌링에도 여러 종류가 있군요. 자석 빠찌링, 롤러 빠찌링, 원터치 빠찌링, 삼각 빠찌링, 볼 빠찌링 등이 있습니다. 조립식 가구에 많이 쓰이는 다보란 게 있습니다. 네이버에서 다보로 검색하면 많은 이미지들이 뜹니다. 일본 백과에서 다시 다보로 검색하면 두 부재의 접합부에서 어긋남을 막기 위해 양쪽 부재에 걸쳐서 구멍을 파는 작은 조각, 이렇게 설명하며 한자도 있으나 복잡해서인지 가나 다보를 더 많이 쓰는군요. 야후자판에서 다보를 이미지로 검색하면 일상에서 간단한 조립이나 디아이와이 연관 이미지들이 많이 뜹니다. 네이버에서는 다보로 금속 이미지들이 많이 뜨며 목다보, 플라스틱 다보, 유리다보 등 재질, 용도, 모양에 따라 수많은 다보가 검색됩니다.
또한 목재 접합에는 수문 다보가 많으며 높이를 조절할 수 있는 선반 등에는 노출 다보가 많습니다. 이제 빠찌링은 문잡이, 도어캐치 등으로 바꾸고 다보는 맞춤촉, 꽂임촉, 끼움촉 등으로 바꾸어 쓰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건설현장 용어 바로잡기 백칠십사 번째 시간으로 빠찌링이란 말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